선관위에서 결정을 하나 했더라고요. 뭔가 하면 그 투표하라고 할 때 대파를 들고 가면 안 된다라는 결정을 했습니다. 이게 뭡니까, 이게? 이게 뭡니까? 그러면서 그 이유가 대파를 들고 가는 것이 매우 정치적 행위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럼 뭡니까? 그럼 실파 들고 가면 됩니까? 쪽파 들고 가면 됩니까? 대파 한 단을 들고 가는 행위가 정치적이라는 선관위의 결정, 상식에 반하는 결정입니다. 우리의 표현의 자유가 있습니다. 민주주의 국가고 민주공화국입니다. 대파를 왜 못 들게 가게 하는 것입니까? 부끄럽습니다. 이게 정말 부끄럽다. 우리 경남 말로 진짜 얍실하다. 진짜 얍실하다 생각이 듭니다.